가지 유형 무형의 재산들을 권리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통상적으로 일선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임차인이던 임대인이던 오해하는 것들이 있고, 또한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악의적인, 악의적인 임대인이나 악의적인 임차인을 한번 만났을 경우 그 다음부터는 놀래가지고 미리 선제적으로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이야기냐면, 네, 반갑습니다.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부동산에서, 부동산 중개에서요. 어떻게 보면 부동산 중개의 꽃은 상가라고도 이야기해요. 중개 수수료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주거용보다는 더 높기 때문에 그만큼 경쟁도 치열하고, 또한 권리금이라는 게 일반 계약과 틀리게 권리금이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권리금 특약에 대해서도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일선에서는 임대인이던 임차인이던 그 악의의 임대인 임차인을 한번 만난 분들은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지레 짐작해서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계약 단계에서부터 권리금을 받지 못하게 하는 특약을 놓달라고 이렇게 요구하는 임대인까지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상가임대차보호법이든 주택임대차보호법이든 특별법이 만들어진 게 다른 법에 대해서 우선하기 때문에 그 특별법에 반하는 특약 조항 같은 경우는 무효가 되기 때문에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일선에서 보면 임차인이 굉장히 장사를 잘하고 있으면 그거를 권리금을 못 받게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지 못하게끔 방해를 하면서 건물주가 본인이 직접 내쫓고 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천십오 년 오월 십삼일부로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라는 그 법안이 제정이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상가의 권리금도 실질적으로는 인정을 한다는 내용인데, 내용들을 보면 장사를 하고 있는 분들한테 권리금 회수 기회를 임대인이 방해를 했을 경우에는 오히려 계약 만료 후 삼 년 이내에 임차인은 주인한테 권리금을 청구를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 나왔던 게 잘못하면 건물주가 권리금을 지불해야 된다 이런 내용 때문에 잘못 이해를 하시고 계약 단계에서부터 임대차 계약을 할 때 권리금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특약 조항을 놓아달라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말한 특별법에서 위배되는 내용에 대한 특약 조항은 무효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선의의 임대인은 잘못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권리금을 내가 줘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느냐? 거의 그런 상황은 없어요. 단지 임대인이 임대인으로서 지켜야 할 것만 지킨다고 하면 임차인 입장에서도 임차인, 새로운 임차인한테 권리금을 청구할 수 있는 거지 임대인한테는 청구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경우에 임대인이 잘못하면은 임차인한테 권리금을 청구를 당할 수 있을까? 요 사항만 배제한다 그러면은 임대인 입장에서는 권리금에 대해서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한번 조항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면, 크게 얘기하게 드려보면, 새로운 권리금을 새로운 임차인을 구해서 계약을 할 때 훼방을 놓거나 계약을 체결하지 못하게끔 방해 행위를 한다 그러면 계약 만료 후 임차인은 건물, 건물주한테, 임대인한테도 권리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한번 법적 조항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계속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법 조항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조 사항 권리금 회수 보호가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내용들을 한번 보면, 임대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다음 각호 어느 사항에 해당하는 행위에 따라 권리금 계약에 따라 임차인이 주선한 새로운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부터 권리금을 지급받는 것을 방해, 방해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제십 조 제일 항에 각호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개정사항입니다. 그럼 방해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조항들을 보면 어떤 내용들이 되어 있냐 한번 보면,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새로운 임차인이 되려는 자에게 권리금을 반대로 임차인이 받는 게 아니라요, 임대인이 받는다는 내용이에요. 주선한 임차인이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부터 권리금을 수수하는 행위, 이 당연히 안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 하여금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지급하, 권리금을 지불하지 못하게 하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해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에게 상가 건물에 관한 조세, 공과금, 주변 상가 건물 차임, 보증금, 그 밖에 부담, 그 밖에 부담에 따른 금액과 비추어 현저하게 고액의 차익을 부과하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같은 경우가 권리금 계약을 할 때 방해 내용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임차인을 주선을 해서 계약을 하려고 했을 때 권리금 계약서도 쓰지 않으면서 현재 보증금, 월세 계약과 현저하게 차이나는 금액을 요구하면서 방해할 경우에도 권리금 회수 보호를 방해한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정당한 사유 없이 임대인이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와 임대차 계약 체결을 거절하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각호 어느 사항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제일 항 제사 조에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것으로 예로 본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보면 내용들은 어렵지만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보증금 또는 차액을 지급할 자력이 없을 경우 같은 경우는 권리금 계약에 방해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보증금과 차임을 지급할 사람, 지급할 여력이 없는 분하고 새로운 임대차 계약을 맺을 임대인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방해 행위는 아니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위반할 우려가 있거나 그 밖에 임대차를 유지하기 어려운, 어려운 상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 막연하겠지만 이해는 되는 내용이죠. 임대차 목적물의 상가 건물을 기존 임차인이 일 년 육 개월 이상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 권리금 계약을 임대인 입장에서는 거절할 명분이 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임대인이 선택한 신규 임차인이 임대인이 선택한 신규 임차인이 임차인과 기존 임차인과 권리금 계약을 체결하고 그 권리금을 지급한 경우 임차인이 새로운 임차인을 찾은 게 아니라 임대인이 새로운 임차인을 새로운 임차인과 계약을 체결한 상태에서 기존 임차인한테 권리금 계약을 체결하고 권리금 지급할 경우에는 당연히 정상적인 계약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임대인이 제일 항에 위반하여 임대인에게 손해를 발생해야 할 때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이 경우에는 손해배상액은 신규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지급하기로 한 권리금과 임대차 종료 당시 권리금 중 낮은 금액을 넘지 못한다. 임대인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권리는 임대차가 종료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행사하지 않으면 시효가 완성으로 소멸한다. 임대차가 종료하기 삼 년 이내에 행사하면 된다는 내용이에요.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의 보증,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주선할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의 보증금과 차임, 지급할 자력, 그 밖에 임차인으로서 의무를 이행할 의사 및 능력에 대해서는 자신이 알고 있는 정보를 임대인한테 공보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이 개정이 돼서요. 기존에는 오 년까지 계약갱신 청구를 할 수 있었는데, 요구를 할 수 있었는데요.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부로 오 년에서 십 년으로 늘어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 계약갱신 요구를 했을 때 임대인 입장에서도 거절할 수 있는 사유들을 정하면서 이 사유 이외에는 거절하지 못한다고 할 수 있는데, 보면 임차인이 삼 기 이상 차임의 차임액, 월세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을 경우에는 임대인 경우에는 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나머지 내용들을 보면 큰 내용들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한번 보면 임차인이 거짓으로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한 경우 당연하겠죠. 서로 합의하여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제공한 경우 보상금을 지불했을 때는 계약갱신을 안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목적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전대한 경우, 임차인이 임차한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고의로 일부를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파손할 경우 같은 경우도 갱신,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임차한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되어 임대차의 목적물을 달성하지 못할 경우, 이러한 경우 빼고는 임차인의 보호가 오 년에서 십 년으로 늘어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 기간도 육 개월에 확대가 되면서 상가 계약을 하면요, 계약갱신 요구권도 오 년에서 십 년으로 늘어난다고도 할 수 있으면서 또한 권리금 회수 기회 같은 경우도 보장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 기간도 육 개월로 확대되었고요. 만약에 임대인이 권리금을 행사하지 못하게 하는, 제가 아까 법 조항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한 행위를 했을 때는 임대인한테 거꾸로 권리금도 소송으로 청구할 수 있는 이러한 법이 생겼기 때문에 상가 임차인의 권리는 많이 보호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선의의 임대인이나 임차인 같은 경우는 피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악의의 임대인이나 임차인 같은 경우만 조심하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사항만 지켜주신다 그러면 서로 피해가 보지 않는 그런 법 테두리 안에서 실질적으로 상가 계약을 맺을 때 그렇게 크게 우려하지는 않아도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 말씀드린 것처럼 계약 단계서부터 권리금을 지불하지 못하는 이런 불합리한 특약 조항 같은 경우는 써도 특별법에 따라 효력이 없다는 말씀 좀 드려보면서 참고하시길 바라면서요. 도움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 찍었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